자, 이제 수술 시작하겠습니다. 위아래 마취 먼저 조금씩 더 해드리고 시작할게요. 저기도 됐습니다. 조금씩 더 했고요. 하다가 중간에 조금이라도 불편한 거 있으면 절대 참지 마시고 바로바로 오리 눌러서 표현해주세요. 거기 오른쪽 돌려보시고 돌돌돌 울리는 느낌이 날 텐데요. 임플란트 들어가는 길 만들 겁니다. 아주 잘하고 계세요. 혹시 아픈 거 아니어도 물 때문에 힘드시거나 오래 벌리고 턱이 아프거나 뭐든지 불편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표현하세요. 아주 잘하고 계세요 지금. 계속해서 임플란트 들어가는 길 만들고 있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임플란트 들어가는 길은 다 만들었고요. 이제 뼈이식하고 임플란트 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Retraction 해주세요.
네, 코로 숨 쉬고 계세요. 이제 임플란트 들어갑니다.
이거.
아,
크게.
저도 잘 도와주고 계세요. 자, 임플란트는 잘 심겨졌고요. 자, 임플란트 깊이 조절 조금 더 해서 마무리할 겁니다. 30N.
네.
가볍게 한 물어보세요. 자, 해보시고 5로 해야겠네. 005. 네, 수술은 다 됐고요. 뼈이식 조금만 더 해서 한 바늘 꿰매고 마무리할 거예요. 지금까지 괜찮으시죠? 잘하고 계세요, 지금.
코로 숨 쉬고 계세요.
이제 뼈이식 많이 할게요.
자, 표시까지 다 마무리됐습니다. 이제 한 바늘 꿰매서 마무리할 겁니다. 아주 잘 도와주고 계세요, 지금. 고생하셨습니다. 수술은 다 됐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꼭 약이랑 잘 드세요. 실은 저희가 2주 있다가 풀을 거고, 소독받으러 나오시면 됩니다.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.